안녕하세요. 날씨 무더운데 한 주 동안 안녕히 잘 계셨나요? 요새 장마철이라서 그런지 엄청 후덥지근하고 덥죠. 정말 이렇게 습도도 굉장히 높고 정말 이렇게 짜증나는 날들이 <laughs> 많은 것 같아요, 요즘에. 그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그래서 입는 옷이라도 이제 좀 습도도 날리고 쾌적하게 입어볼 수 있는 여름 옷을 계속 지금 제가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옷은 이제 지금 입고 있는 원피스, 이렇게 민소매 원피스입니다. 민소매 원피스에다가 제가 가디건 한번 걸쳐봤어요. 이제 이렇게 요거 원피스 보여드리고 이제 블라우스 한번 보여드릴 거니까 이제 계속 쭉 봐주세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원피스는 이렇게 보시면 민소매 원피스인데 제가 한번 벗어볼까요? 이게 지금 <laughs> 마이크가 달려 있어가지고 벗을 수가 없네. 잠깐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제가 입어 벗어볼게요. 이렇게 벗어보면 이렇게 제가 이제 민소매 원피스입니다. 민소매 원피스라서 여름에 시원하게, 정말 이렇게 여름에는 정말 어떤 옷이든 좀 덥고 짜증 나잖아요. 근데 이제 린넨 옷이 최적인 것 같아요. 여름에는 정말 린넨만큼 좋은 옷이 없는 것 같아요. 정말 시원하고 땀 흡수해서 빨리 발산시켜 주니까 내 몸에 항상 쾌적하게 입을 수 있어서 이렇게 민소매 여기 옆에 주머니 이렇게 있고 이렇게 민소매로 이렇게 이제 집에서 이렇게 시원하게 입고 계시다가 네, 외출 나가실 때는 이렇게 가디건 하나 딱 걸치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다시 가디건을 한번 걸쳐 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디건을 걸치면 얌전하죠. 얌전하고 이제 외출 룩으로도 이제 손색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 원단들이 좀 다 가벼워요. 가볍고 아주 이게 원단들이 뭐라 그래야 되나, 굉장히 아주 가볍고 막 시원하고, 그 표현이 왜 이렇게 빨리 안 되죠? <laughs> 그래서 그리고 이렇게 체크 무늬 자체가 벌써 시원하게 보이는 이제 와이드한 체크입니다. 와이드한 체크고 이제 시원시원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얘는 벨기에 린넨인데요. 벨기에 린넨에다가 제가 이렇게 이제 위에는 이렇게 내추럴 배색을 해봤습니다. 이제 그게 좀 전체적인 저기 뭐 디자인을 체크를 해놓으면 좀 어지러울 수도 있어서 제가 이제 그거를 위에는 이제 단촐하게 이제 solid로 하고 밑에는 체크로 이렇게 해서 해봤는데 정말 느낌도 너무 좋고요. 체크 자체가 체크가 큼직큼직한 체크 아주, 아주 시원시원해요. 시원시원하고 여기다가 제가 청록색 꽃잎 원단 청록색으로 이제 가디건을 한번 입어봤는데요. 이렇게 해도 참 예쁘죠. 한번 자세히 한번 이렇게 입고, 제가 이렇게 너무 빨리 뺑 돈다고 <laughs> 잘 안 보인다 그래서 지금 천천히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단화에다가 여기다가 뭐 여름에는 그냥 슬리퍼 신어도 예쁘죠. 깨끗한 슬리퍼 신어도 예쁘고요. 이렇게 해서 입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속에다가 이렇게 속바지를 입었어요. 속바지를 이렇게 입고 이제 이렇게 입었는데 두 개를 겹쳐 입었는데도 굉장히 시원합니다. 그리고 원단이 이렇게 피부에 닿는 느낌들이 굉장히 쾌적해서 정말 스트레스 안 받고 잘 입을 수 있는 옷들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리기 뭐한데 우리 손님들이 그러더라고요. 아, 정말 정말 원단 정말 좋은 거 쓰시는 것 같다. 정말 인정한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그런 말씀을 너무 많이 해주시고 제가 그래서 린넨을 좀 알리고자 했던 그 이제 제 마음이 전달이 된 것 같아서 항상 제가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입어보면은 방문해 주시는 분들도 입어보시고 정말 원단만큼은 정말 세상을 쓰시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하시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입고 제가 이번에는 이제 지금 체크 무늬를 이렇게 입었는데 다음번에는 이제 꽃잎 원단으로 내추럴색으로 이제 한 민소매 원피스를 다시 입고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자세한 컷을 보여드릴까요? 좀 자세히 보여드리면 체크가 이렇게 큼직큼직해요. 이제 뭐 블루에다가 초록색에다가 뭐 이렇게 블랙에다 이렇게 막 섞여서 체크가 큼직큼직한 게 아주 시원시원하고요. 여기 보면 여기서 셔링을 잡아서 이렇게 이제 셔링 주름을 잡았습니다. 셔링 주름을 잡아서 여기는 내추럴, 여기도 이제 원단이 이제 꽃잎 원단이에요. 그래서 느낌이 너무 여기 닿는 느낌이 가볍고 꽃잎 스치듯이 이제 너무 좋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꽃잎 원단으로 또 청록색으로 가디건을 만들어서 입어봤는데, 여기다가 이제 요런 내추럴 똑같은 가디건 요 색으로 입어도 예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 가디건은 저번에 보여드렸던 것보다 좀 짧아요. 기장이 짧고 이렇게 셔링 여기서부터 셔링이 살짝 들어가 있고 여기는 프리를 이렇게 풀어서 프릴처럼 아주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올을 풀어서 이렇게 하고, 얘는 이렇게 딱 잠그면은요, 요 블라우스 하나만 요거만 입어도 예뻐요. 이렇게 이렇게 블라우스로, 가디건으로 입어도 되고 블라우스로 입어도 바지, 뭐 통바지, 배기바지 입고 이렇게 요 하나만 입어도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번에는 이제 solid 저기 그 꽃잎 원단 내추럴 색깔 한번 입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옷을 갈아입었어요. 요거는 이제 꽃잎 원단 내추럴 색입니다. 여름에 너무 <laughs> 정말 너무너무 시원해서 입어봐야 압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정말 내 몸의 그 불쾌지수 이런 거를 정말 훅 날려 보내 버릴 것 같아요. 진짜 정말이에요. <laughs> 근데 제가 이런 데다가 이렇게 이제 요 모자가 지금 오늘 들어온 모자인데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요거 가방 이런 거 하나 딱 이렇게 들어줘도 이쁘지 않나요? 내가 지금 나 어때요? 지금 거울 안 보고 있는데 이쁜가요? <laughs> 이렇게 제가 이제 요거는 <clears throat> 요 가방은 이태리 피렌체에서 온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꼬임을 해서 가죽을 꼬임해서 워싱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워싱 지금 그 유럽에서는 워싱 이렇게 한 가방이 엄청 유행이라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가 요거 이렇게 색상이랑 매치가 너무 잘 되죠. 요 가방이 지금 제가 몇 개를 지금 이제 수입을 이제 해놨어요. 몇 개가 들어오는데, 블랙 있는 거는 이제 어제 손님이 오셔가지고 당장 이제 가져가 버리시고 두 개 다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지금 하나만 보여드리는데요. 얘는 요렇게 들어도 이쁘고, 여기 징이 붙어 있어서 너무 멋있어요. 요렇게 들어도 예쁘고, 또 파우치로, 클러치로 요렇게 들어도 멋스럽습니다. 요렇게 들어도 멋스럽고, 또 얘를 이렇게 매도 괜찮아요. 매도 멋스럽죠. 이렇게 색상도 너무 멋스럽고요. 제가 이제 가방을 가끔씩 한 번씩 이제 수입을 하는데, 좀 특이하죠. 특이하고 가죽이 너무 좋습니다. 그냥 이게 이렇게 정말 좋은 가죽 아니면 워싱하면 다 낡아서 이제 하는데 좋은 가죽을, 통가죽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워싱해서 아주 부들부들부들해요. 부들부들하고 이제 멋스럽게 여기 징이 박혀 있어서 멋있고, 이제 크게도 딱 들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제가 이제 요거를 모자를 벗고 가디건 한번 입어볼까요? 한 벌로 요거를 이제 한 세트로 입어도 너무 괜찮죠. 이렇게 하나 집에서 이렇게 입고 있다가 그냥 나가실 때 이렇게 입어도 우아하죠. 우아하고 이제 좀 뭐라 그러나 아주 소박한 듯한 우아함. 그래서 그리고 또 다른 타인이 보기에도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내가 내 몸은 너무 날아갈 것처럼 가볍고 이렇게 너무 예쁘게 입을 수 있다. 여름에 우리가 이제 뭐 덥다고 그냥 집에서만 대충 막 입더라도 또 나갈 때는 또 갖추고 나가야 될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얌전하게 이렇게 입는 것도 아주 예쁜 것 같아요. 얘는 이제 저희가 이제 맨날 꽃잎 원단, 벨기에 원단입니다. 벨기에 린넨 중에서 최상급 아주 꽃잎 원단인데요. 입은 듯 안 입은 듯 정말 너무 가볍게 잠자리 날개처럼 그렇게 입어볼 수 있는 이제 원단이에요. 그래서 얘는 이제 주문이 지금 제가 내추럴 입었는데 색상은 블랙도 있고 아까 제 속에 있는 요 색깔 청록색도 있습니다. 청록색도 있고 화이트도 있어요. 근데 뭐 화이트로 해놔도 너무 예쁘겠죠. <laughs> 이렇게 저는 블랙 좋아하는데 화이트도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디건하고 이렇게 한번 입어봤고, 이렇게 민소매도 이렇게 다시 벗어 보이면 여기가 조금 가장 많이 안 파였어요. 이쪽에 많이 안 파여서 이렇게 하나만 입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하나만 입어도. 그래서 이렇게 남부끄럽지 않게 이렇게 그냥 푹 파이면은 좀 안에 좀 또 뭐 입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하나만 입어도 괜찮고요. 제가 다음번에는 정말 와이드한 통바지, 통배기 바지를 입고 블라우스를 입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제가 이제 오프화이트 배기 바지에다가 이제 요번에 새로 이제 제작한 이제 블라우스를 입었는데요. 얘는 이제 일단 한번 다시 한번 전체적인 핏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이제 이 오프화이트 배기 바지는 이제 그 벨기에 왕실에서 인증 마크 받은 이제 그 원단이고요. 얘는 이제 위에 지금 입고 있는 거는 벨기에 린넨입니다. 벨기에 린넨인데 지금 이렇게 위에부터 상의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면 이제 굉장히 아주 편안해요. 아주 편안하고 여성스러워요. 이렇게 여성스럽습니다. 여성스럽고 이제 그 널찍널찍한 이제 큼직큼직한 이제 줄무늬가 이렇게 이제 색상을 이제 두 가지로 색상이 돼 있는데, 굉장히 이제 그 좀 약간 무채색끼리 이렇게 조합이 돼 있어서 굉장히 조금 아주 좀 묵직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 그렇게 입어볼 수 있고, 디자인은 되게 여성스럽습니다. 여기 셔링이 이렇게 통이 넓어요. 통이 넓고 이렇게 셔링이 잔잔하게 잡고 여기도 똑같이 잔잔하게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입어볼 수 있는데요. 통 여기 넓죠? 여기 통 넓고, 여기 라그랑 솜입니다. 라그랑 솜이라서 굉장히 이 어깨 선이 편해요. 그리고 어깨 넓으신 분들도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어깨 좀 좁아 보이고, 어깨 좀 작아 보이고, 넉넉해서 이제 이렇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이제 핏인데, 여기서 잠깐 제가 말씀하면, 옷을 주문하신 분들이 저희 리넨 옷이라는 게 원래 좀 딱 맞으면은 굉장히 좀 불편합니다. 불편하고 또 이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옷을 약간 이렇게 좀 루즈하게 해서 입어서 길들여졌을 때 굉장히 예쁜 핏이 나오는데, 고객님들 중에 일부 아주, 아주, 아주 좀 몇 분이 항상 옷을 처음부터 이렇게 옷이 제 사이즈를 해드렸는데 크다고 생각하시고 못 입으시는 거예요. 도저히 커서 못 입겠다, 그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럼 저희가 주문할 때 이제 키와 사이즈, 몸무게를 다 물어봅니다. 물어보면은 이제 거기서 66, 66, 77, 뭐 88 사이즈가 나오죠. 그러면 이제 그 고객님의 그 사이즈대로 만들어서 이제 상담을 해서 보내드리는데, 옷이 이제 커서 못 입겠다 하시는 분들, <laughs> 그런 분들은 물론 이제 한 사이즈 작게 제작을 하세요. 차라리 처음에 주문하실 때, 그렇게 나는 너무 크게 입는 게 싫어 이러시는 분들은 한 사이즈를 작게 제작을 해달라고 말씀해 주시고, 저희는 고객님의 몸무게와 키와 다 조합을 해서 거기에 맞게 사이즈를 이제 해드리려고 노력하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지금 66 사이즈입니다. 제가 5반 정도 입어요. 옷을 5반 정도 입는데 제가 지금 입는 건 66입니다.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막 제가 5반을 입는데도 막 77 사이즈만 입고 막 보여드리고 막 그러거든요. 저는 크게 입는 거 좋아한다고 보여드리면 그 핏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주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저희는 이제 좀 사이즈 한 사이즈 낮아서 주문하시면 어떨까요? 그럼 나는 그 핏을 좋아하니까 해달라고 하시면 막상 받아보시면 이제 커서 못 입겠다 그러시는 거죠. 근데 처음부터 길이 나는 게 아니고 리넨 옷은 입어서 길을 내는 겁니다. 길을 내서 내 몸의 체형에 맞게 변해요, 옷들이. 왜냐하면 자연섬유이기 때문에 화학섬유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자연섬유는 내 몸하고 호흡을 하기 때문에 내 체형대로 이렇게 내 체형대로 주름이 잡히고 변해갑니다. 그래서 그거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지금 이 바지도 세탁을 하면 할수록 점점점 부드러워지면서 더 예뻐질 겁니다. 그래서 린넨 옷들이 대부분 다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날씨가 덥다 보니까 제가 오프화이트를 가지고 이제 배기 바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입고, 이렇게 여기 지금 마이크 요거는 제가 요거 얘는 보통 배기 바지입니다. 이렇게 보통 배기 바지고, 여름에는 화이트 기본으로 있으면 좋죠. 화이트는 어떤 옷을 받쳐 입어도 시원하게 보이고 또 이렇게 깔끔하잖아요. 정갈하게 보이고. 그래서 이렇게 와이드한 줄무늬 블라우스에다가 화이트 바지. 세련돼 보이죠? 정갈하고 깔끔하고 세련돼 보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여기다가 요번에 새로 제작한, 요거는 이제 우리가 배기 바지는 계속 했던 거고요. 새로 제작한 바지 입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바지를 갈아입었는데요. 위에 이제 제가 색상을 맞추기 위해서 이제 위에 블라우스, 꽃잎 블라우스를 제가 다시 입었습니다. 입었고, 이렇게 꽃잎 블라우스랑 요 색이랑 이렇게 입으니까 너무 예쁘죠. 엄청 시원해 보이고, 요 바지는 이제 스트라이프인데요. 베이지 바탕에 네이비 색의 스트라이프 무늬예요. 스트라이프인데 직조는 여기 보시면 이제 헤링본 조직입니다. 헤링본 조직이라서 빗살무늬처럼 이렇게 조직이 이렇게 짜여 있어요. 그리고 살짝 도톰합니다. 도톰해서 처음에 받으셨을 때는 바지가 약간 뻣뻣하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저는 지금 이거 세탁을 해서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입고 다닌 바지예요. 이거 제 바지인데요. 이제 이렇게 지금 길이 나 있어요. 그러니까 저 금방 길이 나요. 한번 세탁해서 이렇게 입고 다니면 며칠만 지나면 다 그냥 부들부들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주 시원하게 보이는 이제 이런 바지를 제가 입었는데, 지금 얘 디자인은 배기 통바지입니다. 배기 통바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주름들이 이렇게 굵직굵직한 요 앞에 주름이 있어. 아, 이게 지금 이거 마이크 때문에 <laughs> 이렇게 주름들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가 통이 넓어요. 이렇게 통이 넓어. 통이 넓고 이게 일자로 툭 떨어진 통바지가 아니라 배기식으로 살짝 밑에 좁아져요. 밑에가 살짝 좁아지면서, 그래서 이렇게 일자로 그냥 툭 떨어지면은 살짝 조금 약간 불편하거든요. 근데 얘는 살짝 옆으로 이렇게 오므라지기 때문에 편해요. 옷이. 편하고 굉장히 크게 입는 옷입니다. 이 옷 이렇게 받아보시고 제발 크다 소리 제발 하지 말아주세요. 크게 입는 옷이에요. 이런 옷을 갖다가 너무 딱 맞게 입으면 그 핏이 안 나요. 그냥 평범하죠. 평범한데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입어서 완전 힙합 바지 입은 듯이 아주 큼직하게 입어가지고 멋을 내는 바지예요. 그래서 취향이 나는 크게 입는 게 싫고 뭐 그렇게 불편하시면은 이제 이 바지 안 어울려요. 아니, 안 어울리는 게 아니라 소화를 못 시키십니다. 근데 그냥 과감하게 이렇게 그냥 통바지 아니 멋스럽게 입어보고 싶은 이제 그런 기분이 마음이 드시는 분들은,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멋스럽게 입어볼 수가 있어요. 저는 키가 작은데 이런 바지는 키가 크신 분들은 정말 멋있습니다. 한 1m 60 이상 되시면, 저는 1m 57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키가 1m 60 이상 되면 아주 멋스럽게 여름에 시원하게 이렇게 입어볼 수 있어요. 그리고 원단도 너무 좋습니다. 원단도 이 바지 원단이 너무 얇으면은 이제 린넨이 많이 이렇게 좀 후들후들 후들후들 해줄 수가 있는데, 이런 애들은 계속 입어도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청록색 꽃잎 블라우스에도 제가 한번 입어봤고요. 제가 지금 여기에다가 다른 색상, 그러니까 요 색상, 요 바지는 요 색상이 또 있어요. 아까 줄무늬, 아까 제가 소개시켜 드렸던 요번에 신상품 요 바지, 요 색상, 요것도 굉장히 시원해 보이죠. 요것도 아까 화이트 바지에다가 입어도 너무, 너무, 너무 멋있겠죠. 근데 내가 이거 줄무늬하고 줄무늬라 지금 안 입었어요. 안 입고 이렇게 입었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옷을 입을 때도 색상 매치를 좀 잘 해야지 멋스럽잖아요. 근데 이렇게 줄과 줄무늬가 줄무늬가 이렇게 입으면은 좀 어지럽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단색 위에는 solid로 입고 밑에는 줄무늬로 입어서 이제 이렇게 멋을 내봤습니다. 그리고 요 색깔도 있다는 거, 요것도 한번 입어서 보여드릴까요? 그래 한번, 그래서 그러면은 제가 오늘은 바지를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여름 컨셉으로 옷을 어떻게 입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제가 바지를 저희가 맨날 이제 입는 바지에다가 요 새로 나온 블라우스를 입어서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제가 이제 우리 매장에서 이제 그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이제 8부 배기 바지, 8부 배기 바지 이제 그린색에다가 제가 이렇게 이제 줄무늬 이렇게 입어봤는데 상큼하죠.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제가 가방까지 들어봤습니다. 이렇게 가방까지 들어봤고요. 요렇게 외출해도 너무 멋있죠. 얘도 모자 하나만 쓰면 이제 뭐 완성 룩이죠. 외출할 때 멋스럽게 시원하게. 지금 요렇게 매치해도 굉장히 색상 배색이 지금 잘 되는 것 같아요. 아주 둘 다 시원해 보이는 색이라서, 그러다가 제가 이제 굽낮은 이제 단화를 신어봤어요. 굽낮은 단화 이렇게 신어도 상큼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름도 조금 이렇게 뭐 이제 날씨는 점점 열대야로 변하고 정말 지구촌이 들끓잖아요. 들끓는데 그래도 이제 옷이라도 시원하게 입어서 내 몸을 좀 쾌적하게 여름에 그렇게 이제 여름을 나는 것도 이제 슬기로운 방법인 것 같아요. 정말 통풍이 안 되는 끈적끈적한 이렇게 뭐 옷 입고 스트레스 받고 정말 이렇게 내 몸이 숨을 못 쉬면 답답하잖아요. 정말 나이 들수록 그걸 절실하게 느끼겠더라고요. 저는 그런 쪽에서 좀 많이 예민한 것 같아요. 그래서 린넨 옷이 아닌 건 정말 이제는 못 입어요. <laughs> 근데 우리 집 손님들도 그래요. 이제는 이거 아니면 못 입겠다. 다른 옷은 못 입겠다. 그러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방이랑 이렇게 매치를 해서, 요 가방도 지금 이태리 피렌체에서 온 건데요. 남녀 공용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요거 한 점 있어요. 집에 매장에 있는데, 여기 보시면 가방 한번 보여드릴까요? 얘는 이렇게 수납이 멋있어요. 이렇게 안에 수납이 너무너무 잘 되고, 이렇게 여행할 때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카드 다 꽂고, 뭐 여기 또 여기 수납이 있고, 지퍼 있고, 여기도 지퍼 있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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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여기도 있고, 그리고 여기도 뭐 연필 안에 꽂는 것도 있고, 또 보시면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는 거지? 이렇게 하고, 또 여기 안에 지퍼가 또 있어요. 이런데 휴대폰 하나 이제 딱 넣어놓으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입었고, 이제 제가 그 생각보다 의외로 고객분들이 색상 매치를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몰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냥 간단하게 이제 저희 이렇게 보통 여름에 입을 수 있는 배기 바지에다가 다른 옷을 입어서 색상 매치 하는 걸 한 두 세트, 한 두 번 정도 보여드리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이제 그 아주 너무너무 예쁜 이렇게 레드 바지를 입었습니다. 이제 그 여름에 이렇게 이런 색이 조금 좀 이런 쨍한 색들이 시원해 보여요. 더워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제 새로 들어왔는데요. 요 색깔이 새로 들어왔어요. 한 1년 넘게 못 들어오고 있다가 지금 새로 들어왔는데 이 색 너무 예뻐요. 정말 너무 예쁩니다, 색깔이. 그래서 이렇게 빨간색을 다 우아래 한 벌로 입으면 좀 어색하겠지만 이렇게 단편으로 이렇게 하나씩 입는 거 너무 괜찮죠. 그리고 이 바지를 1년 전에 해가지고 가셨던 분들이 스커트도, 게더 스커트도 했었는데 어디 갈 때마다 이쁘다는 소리를 듣는데요. 아우 정말 색깔 이쁘다고. 근데 이제 길들여지면 더 예뻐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8부 배기 통바지, 8부 배기 바지, 배기 바지에다가 제가 이렇게 제가 남방 이거 요 남방 제가 소개시켜 드렸었죠. 저 그냥 이렇게 나시에다가 그냥 걸쳐봤습니다. 나시에다가 이렇게 걸쳤는데요. 저 이렇게 이제 지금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저 남방 이것도 이제 큼직해요. 큼직한데 제가 이제 오늘 이제 이렇게 정말 색깔 너무 예쁜, 아까 그 녹색도 너무 좋죠. 너무 좋고 벨기에 왕실에서 인증마크 받아서 나오는 원단들이 색상들이 참 예뻐요. 색상 예쁘고 원단도 너무 좋아서 정말 기다리기 지루하긴 하지만 이제 뭐 그냥 목 빼고 기다리긴 해요. 그래, 원단이 좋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포기를 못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요건 레드입니다. 아주 쨍한 레드 아니고요. 이제 스톤 워싱, 돌 가지고 워싱을 한 거라서 색상들이 쨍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한 톤 다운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안하고 멋스럽게 이제 부담 없이 입을 수가 있어요. 있고, 제가 이렇게 이제 그림 남방에다 이렇게 입어봐서 요렇게 이제 좀 베이지 계통하고 이제 이렇게 입으니까 차분하고 쨍한 좀 붉은 좀 이렇게 선명한 색에다가 이제 톤 다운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베이지 색을 같이 입으니까 전체적인 모습이 그냥 쨍하게 보이지 않고 옷 잘 입는 여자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오늘 영상 이제 여러 가지 원피스 보여드리고 민소매 원피스 보여드리고 새로 제작한 블라우스 또 통배기 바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제가 이제 한 2년 한 달을 유튜브 영상을 찍었는데 정말 고객님들이 너무 많이 좋아해 주시고 이제 그 구독자도 <laughs> 많이 생기고 정말 이렇게 좋은 인연도 많이 만나고 그래서 저는 많이 많이 행복한데요. 옷을 만들다 보면은 굉장히 이제 정말 사실 스트레스 받는 일도 많습니다. 많아서, 왜냐하면 제 혼자의 개인이 어떻게 그 많은 사람들 그 취향을 다 맞추겠습니까? 뭐 맞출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저는 제가 만들고 제가 입고 싶은 옷을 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핏, 제가 만들고 싶은 옷, 제가 좋아하는 섬유 이런 걸 가지고 옷을 만드는데, 제가 이제 항상 린넨 옷을 입어본 결과 딱 맞게 입으면은 결국에 나중에 가서는 후회한다는 거. 그렇지만 딱 맞게 입으시라는 거예요, 저는. 왜냐하면은 린넨 옷을 보내주시면 크다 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수선이 안 됩니다. 저희는 그 사이즈에 맞춰서 제작을 했기 때문에 수선도 안 되고 반품도 안 되고 교환도 안 되고 환불도 안 돼요. 그래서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구매를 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왜냐하면 전화 상담하시는 분이 엄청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그런 걸 볼 때, 옆에서 볼 때 제가 좀 안타깝거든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 정말 최상급의 린넨을 고집하려고 노력합니다. 벨기에, 프랑스, 일본, 리투아니아, 네덜란드, 아일랜드 이런 데서 원단을 수입해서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좋은 원단들을 선별해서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걸 많은 고객들이 인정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제가 자부심이 있어요. 그리고 일단 소재가 좋아야 되고, 저는 제가 입고 싶은 옷을 만듭니다. 그래서 제가 입고 싶은 옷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다행히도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제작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고객님에 의해서 뭘 어떻게 어떻게 제작해 달라 이런 건 안 돼요. 그건 저희가 왜냐하면은 패턴을 떠서 제가 이제 만들고 싶은 옷을 패턴을 떠서 이제 그 여러 사람한테 이제 공급을 하는 거기 때문에 1대1 제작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린넨 옷을 주문해서 이제 뭐 조금 받으신 분들이 아쉬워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 여기 좀 조금만 줄였으면 좋겠다. 아, 여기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 이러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래서 한 전화가 오세요. 수선을 좀 해줄 수 없느냐 그렇게 하시는데 그렇게 수선 안 됩니다. 저희 안 되고 그렇게 수선을 하고 싶으시면은 그냥 개인적으로 가서 수선을 하셔서 입으셔야 돼요. 제가 왜냐하면은 일도 많이 밀리고 그거를 일일이 수선을 해서 만들다 보면 저희가 다른 분의 옷을 못 만들어요. 그래서 그걸 꼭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이제 구매해 달라는 거. 그리고 저는 이제 린넨의 마지막으로 한마디 더 하면, 린넨은 자연섬유입니다. 친환경이고 자연섬유인데요. 우리 몸과 같이 호흡을 하고 통풍이 잘 되고 내구성이 굉장히 강해요. 내구성도 강하고 약간 불편한 점이 있다면 조금 약간 구김이 간다는 거. 그렇지만 구김이 가지 않는 린넨은 매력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제 물빨래 막 해도 되고, 그래서 정갈하게 입으세요. 드라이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건 전 정말 좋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물빨래 막 해서 그냥 툭툭 털어서 널어서 그냥 입으면은 입을수록 점점 점점 옷이 예뻐지고 길길해져서 점점 정이 간다는 거. 그래서 정말 섬유 중에선 최고라고 생각하는 이제 1인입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먼저 좀 말이 길어졌죠. 그래서 그거 조금 이제 고객님들 양해를 좀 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이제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